차가버섯의 가치를 새롭게 쓰다. 차가버섯의 종주국. 100여 년의 긴 역사를 가진 러시아 국영기업. 베푼긴 차가버섯. 인공재배가 아닌 시베리아 야생의 리얼 차가버섯만 100%. 러시아 보건성과 함께 연구 개발. 건조하거나 갈지 않고 추출해내는 기술력. 리퀴드 차가버섯. 약 20배 농축의 진한 차가버섯 농축액. 베타글루칸 함량 확인. 칼륨, 마그네슘, 망간 함량 확인. SCI급 논문에 직접 소개된 진정한 명품만을 선보이겠다는 베푼긴의 철학과 아이덴티티. 가볍게 물과 함께 따뜻하게 혹은 시원하게 두세 잔씩 건강하게 체질 개선, 건강 증진에 도움을 드립니다. 100% 항공 직수입 완제품 차가버섯의 명자 베푼긴 차가버섯.